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신문, 방송 등 각종 언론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올해로 창립 25주년 된 중견 언론인의 모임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국내의 각종 언론 분야에 관한 학술 연구로 국가 사회 발전의 일익을 담당하고 있으며, 매년 한국언론대상과 이달의 기자대상 시상을 통해 언론 문화 창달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각 분야의 현안 문제에 대한 학술 토론회와 세미나 등을 수시로 개최하고 문제 해결 방안을 제시함으로써 역동적인 세계 일류국가 대한민국 창조에 전력하고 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지금까지의 성과를 바탕으로 신문, 방송 및 통신 등 언론 분야에 제기된 당면 과제와 연구 과제들을 착실하게 분석 평가해 국가사회 발전에 한몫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편 자유와 평등, 진실과 정직을 신념으로 언론의 사회적 책임과 정의로운 민주사회의 구현을 위하여 시대적 사명감을 가지고 다수의 의견을 존중하는 동시에 소수의 의견도 반영하는 언론의 취지를 동의하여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의 김현우자문위원, 최동극자문위원이 위촉됐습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TV였습니다.